건강해지려고 시작한 습관, 오히려 몸 망치고 있을 수 있습니다. 당신도 혹시 이 중 하나 하고 있지 않나요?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첫째, 생강, 쑥, 홍삼을 무조건 먹는다. 몸에 열 많은 사람은 오히려 두통, 불면, 피부 트러블 생깁니다. 둘째, 비타민은 많을수록 좋다. 특히 지용성 비타민은 몸에 쌓여간이나 신장에 무리를 줄 수 있어요. 셋째, 디톡스한다고 단식이나 생식만 고집한다. 장기적으로 위장 망가지고 호르몬 균형 무너질 수 있습니다. 넷째, 운동은 매일 해야 건강하다. 과도한 운동은 오히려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회복을 방해합니다. 다섯째, 물은 무조건 많이 마셔야 한다. 하루 사 리터 넘게 마시면 전해질 불균형으로 어지럼증이나 구토가 생길 수 있어요. 건강은 좋다고 소문난 것보다 내 몸에 맞는 것이 기준입니다. 지금 하는 건강 습관, 정말 당신한테 맞는 건가요?